목, 몫이, 목도. 자, 기역 시옷 받침 어떻게 읽는지 지금 보셨죠? 자, 기역 시옷 받침은요, 기역 받침이 소리가 나요. 그런데 뒤에 어떤 자음이 오느냐에 따라서 또 그 글자를 읽는 방법이 약간 달라지거든요. 그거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 글자들이 들어간, 이 단어들이 들어간 문장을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오늘 설거지는 내 몫, 그 몫이 조금 귀찮았지만 내 몫을 끝까지 다 했어요. 다음에는 동생 몫도 해줄 거예요. 자, 몫이라는 게 무슨 뜻이죠? 내가 가져야 할 부분이나 내가 해야 할 일을 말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몫을 볼게요. 여기는 뒤에 아무 자음이 오지 않았어요. 아무 글자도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몫하고 읽어주시면 돼요. 기역 받침을 소리 내시면 돼요. 두 번째 몫이는요. 뒤에 이응이 왔죠. 이응이 올 때 받침이 넘어가서 소리가 나야 돼요. 어떤 받침이 넘어가냐면 시옷 받침이 넘어가요. 그래서 몫이 하고 소리가 나요. 근데 우리가 좀 편하게 읽자면 몫이보다 몫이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이거는 밑에 받침이 있을 경우에 그 다음에 오는 자음은 좀 세게 발음되는 그런 현상이에요. 자, 그 다음 몫을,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이응이 왔어요. 그래서 시옷 받침이 넘어가서 소리 나요. 그래서 몫을 하고 소리가 나지만 편하게 발음을 하자면 몫을 하고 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 목도. 이거는 뒤에 이응이 아니라 디귿이 왔어요. 디귿이 왔을 때는 받침이 넘어가서 소리 나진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기역 받침만 소리가 나고요. 시옷 받침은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그냥 목도인데 이 뒤에 있는 도가 좀 세게 발음이 돼요. 앞에 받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목도 이렇게 소리가 난다고 기억하시면 되세요. 이거 같이 한 번 더 읽어보고요. 여러분들도 혼자 한번 읽어보는 연습해보세요. 오늘 설거지는 내 몫. 그 몫이 조금 귀찮았지만 내 몫을 끝까지 다 했어요. 다음에는 동생 몫도 해줄 거예요.